이십팔 번 문제 보자. 어, 자연수 n에 대해서 좌표 평면 위의 점 에이엔을 다음 규칙에 따라 정한다 해서 읽어보면 일단 에이원 시작점은 원점이다. 그 다음 나 n이 홀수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, n이 짝수면 에이엔 플러스 일을 y축 방향으로 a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킨 점이다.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, 자, 우리 뭐 문제 설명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한번 잘 다시 한번 문제 조건을 한번 여기다가 써본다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요 n의 값이 우선 홀수면, 그치? 홀수면 에이엔이라는 점, 직전 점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시키자 이렇게 이야기했고, 그 다음에 n이 짝수면 그러면 에이엔이라는 점을 y축 방향으로 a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을 시키자 문제에서 이렇게 약속을 정해주고 있네. 그치? 자, 그래서 우리 한번 차근차근 한번 써본다면 에이원이 영 콤마 영이다. 그러면 우리 에이투는 바로 요건 n이 일일 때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는 거지. 그래서 a, 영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 n이 이면 그러면 에이쓰리는 바로 직전점을 y축 방향으로 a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키겠다. 이런 얘기네. 다음 거 에이사는 또 n이 삼일 때니까 우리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 해서 요런 점이 되겠네. 그치? 뭐 계속해서 요와 같은 규칙으로 간다는 얘기거든. 그러면 이제 이때는 n이 사일 때니까 y축 방향으로 a 더하기 일만큼, 그래서 이의 a 플러스 일 이렇게. 그치? 하나만 더 쓸게. 바로 에이육은 다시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을 하니까 요런 점이 되겠지. 그치? 야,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극한은 선분 에이원, 에이이엔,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짝수 번째 점, 짝수 번째 점, 요 점까지의 거리가 지금 필요하네. 에이원으로부터. 자, 그러면 요거, 요거, 요거. 그러면 우리 이와 같이 규칙이 계속해서 진행된다면 A의 이엔이라는 점은 먼저 x좌표부터 볼까? 이일 때 A, 사일 때 이에이, 육일 때 삼에이. 이엔일 때 얼마겠니? 그치? 엔에이가 되겠네. 그래서 요놈의 x좌표는 엔에이. 이렇게. 그 다음 y좌표를 보면 이일 때 영, 사일 때 a 더하기 일, 육일 때 이에이 더하기 일, 뭐 이런 식으로 가네. 그치? 그러니까 얘는 엔 마이너스 일에 a 더하기 일이다. 요와 같이 y좌표가 결정이 되겠네. 그치? 그러면 요거 가지고서 우리가 에이원, 에이이엔 요 선분의 길이를 표현해 보면 루트에 바로 엔에이의 전체 제곱 더하기 그 다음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a 더하기 일 요놈의 전체 제곱. 아, 요 표현이 그치? 요거 이렇게 좀 쓰자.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에 a 더하기 일 요놈의 전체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좀 쓰자. 그치? 야, 그러면 이제 우린 요게 저 극한의 분자에 들어갈 건데 한번 요 모양을 좀 써볼까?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분자가 루트에 요거를 우리가 이제 전개해서 쓴다라고 하면 어찌됐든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다 보니까 우린 최고차항의 계수비가 수렴값, 극한값인 거 우리 다 알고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요거의 최고차수가 지금 n제곱이니까 뭐 요렇게 표현되겠네. a제곱 더하기 그 다음 a 더하기 일의 제곱 요놈의 n제곱 더하기 어쩌고 저쩌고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네. 그치? 그래서 우리 최고차항의 계수비는 바로 요게 되니까 요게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n제곱해서 요게 약분되고, 그치? 나머지는 다 영으로 수렴하겠지. 그래서 결국 요놈의 극한값은 뭐 요렇게 되네. 루트에 바로 요 값. 그치? 요 값이 되겠지. 그러면 요거 전개해서 써보면 이 에이제곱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야, 그래서 문제에서 요 극한값이 얼마라고 했냐? 이분의 루트 삼십사라고 했네. 그래서 우린 요거 만족시키는 양수 a값만 구하면 이 문제가 해결이 되겠지. 그치? 야, 그러면 우리 요 식을 양변을 제곱을 좀 해보자. 그러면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일은 사분의 삼십사.
그러면 요거 약분하면 여기 이에다가 십칠이 될 거고, 그럼 넘기면 얘는 사 에이 제곱 더하기 사 에이, 그 다음에 어, 요게 플러스 이가 되는데 요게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십오 이퀄 영이다. 이렇게 나오겠네. 그치? 그래서 요거 살짝 인수분해하면 이하고 이하고 그 다음에 오, 삼, 십오. 그럼 이, 삼은 육, 그 다음 이, 오, 십. 근데 플러스니까 어, 여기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으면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결국 문제에서 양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은 이분의 삼. 뭐 요게 정답이 되겠네.